그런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가면서 정말 독립운동의 제단에 산제사로 바쳐가면서 치열하게 독립운동을 한 겁니다. 돈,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우리가 생각하는 민주공화국은 독립운동가들 같은 모범적 공화국이에요. 그건 앞에서 얘기했던 그 모범적 공화국은 뭐겠어요? 정치균권, 경제균분, 교육균주, 삼균주의가 실현되는 나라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질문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이 삼균주의가 지금 실현되고 있나요? 정치의 균권이 있나요? 경제 균분, 우리 모두 고루 평등하게 잘 사나요? 교육 균형, 학법 폐해 없고, 예. 제가 제주대학에 있으니까 제주도, 제주도, 이 정말 웃긴 나라인 게 어떻게 제가 입시 이렇게 딱 보다가 스트레스를 너무 받은 게 무슨 놈이 대학 서열이 대학 서울에서 거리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까? 뭐 이런 콩가루 같은 나라가 어디 있어요? 저, 전 세계 이런 나라 없어요. 제주대학교 얼마나 훌륭한 그 대학교인데. 예. 아주 저는 서울의 웬만한 대학 못지않게 아주 어, 정말 캠퍼스도 아름답고요. 아주 훌륭합니다. 근데 예, 하여튼 충격이에요. 아니죠. 어쨌든 그거는 이제 후손이고 요, 요, 요 독립운동의 정신, 특히 모범적 공화국, 삼균주의에 입각해서 민주공화국을 정립하고 우린 그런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 네, 자, 어쨌든 이렇게 보면은 요러면서 이제 민주공화국의 의미가 조금 와닿죠. 네? 삼균주의 나라. 그러면 이제 원형을 한번 봅시다. 이게 진짜일 수도 있어요. 민주주의를 영어로는 democracy라고 하고요. 요 democracy를 우린 민주주의라고 번역을 했어요. 근데 이 democracy 그 기원, 어원을 찾아보면은요, 고대 그리스 폴리스까지 갑니다. 여러분 아시죠? 고대 그리스 폴리스가 민주주의 원형이라는 거는 그 폴리스에 사는 사람들이 자기네 나라 정치체제를 뭐라고 불렀냐면 데모크라티아라고 불렀어요.
예.
이게 democracy가 된 거예요. 그러면 데모크라티아의 뜻이 뭔지를 알면 민주주의 뜻이 뭔지를 정확히 알겠죠. 데모크라티아는요, 여기 나왔듯이 데모스와 크라테인의 합성어입니다. 그러니까 민주주의는 뭐냐? 시민의 통치, 인민의 통치, 보통 사람들의 통치. 아까 주인이 인민이다 그랬는데 그게 민주주의예요. 네. 그러니까 민주주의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통치, 우리, 우리 같은 사람들이 통치하는 정치체제가 민주주의예요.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사람은 시민을 뭐라고 했냐면 시민의 핵심 그 징표, 핵심 가치가 통치거든요. 그래서 시민이란 번갈아가며 통치하고 통치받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고대 그리스에선 시민이 아닌 사람은 누구였느냐? 아, 물론 여자도 제외됐지만 고롱이지만 기본적으로 노예가 시민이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노예는 통치 자격이 없어요. 노예는 그냥 일방적으로 지배만 받을 뿐이야.
그래서 또 그게 비판받죠. 오늘날의 관점에서 보면은 야, 노예하고 여자를 배제시키다니 그거 몰상식하다. 근데 이천오백 년 전입니다. 그때 어, 왕이 다다, 왕이 통치한다, 왕 외에는 일인 지하에는 다 노예다라고 생각하는 그 사고방식 속에서 보통 사람도 통치한다라는 이 생각을 만들어냈다는 것 자체가 사실 위대하죠. 근데 어쨌든 민주주의의 핵심 징표는 시민의 통치예요. 통치하지 않는 사람, 일방적으로 지배당하는 사람 누구냐? 노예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 선생님은 시민이십니까? 노예십니까?
시민도 되고 노예도 되는 것 같아요.
네, 통치하시나요?
통치해야 되는데 못하고 있어요.
그럼 시민이 아니죠.
그러니까
네, 그럼 뭐예요?
노예인가? <laughs> 노예가 되고 철저한 노예 생활하고 있어요.
네, 여기서 또 시민의 정체성이 헷갈린 거죠. 네. 우린 분명히 노예는 아닌 거 아니죠. 왜냐하면 신분, 신분제도 폐지됐고 노예제는 없어졌으니까. 그럼 시민이냐? 당연히 시민이죠. 근데 통치하냐 그러면은 예, 갈등이죠.
검찰의 노예를 받고 있어요. 검찰의 노예.
그래서 이게 고민인 거예요. 민주주의는요, 시민의 통치를 꿈꾸는 체제. 시민이 통치예요. 민주주의 핵심은. 근데 오늘날 아 여기 조금 변질된 게, 나중에 왜 변질된 게 조금 변질된 게, 지금의 민주주의는 원래 고대 그리스의 그 원형, 원래의 형태의 민주주의가 아니라 대의제라고 좀 변질된 민주주의입니다. 그러니까 시민이 직접 통치하는 게 아니라 시민은 대표자만 뽑고 대표자가 시민을 대신해서 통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통, 대의제에서 통치는 시민이 하는 게 아니라 대통령이 하고 국회가 하고 지자체에서는 자치단체장이 하고 지방의회가 하죠. 시민은 아웃. 그죠? 그래서 이 시민의 통치가 엘리트 통치로 변질됐다는 문제가 생기는데, 이걸 갖고 이제 에, 루소, 루소가 이렇게 일가를 했어요. 시민은 선거 때만 주권자 노릇하고, 우리 선거 때 주권자 노릇 하잖아요.
네.
뽑잖아요.
음,
통치자를 우리가 뽑잖아요.
음.
근데 선거가 끝나면 다시 노예가 돼요.
노예가 된다.
네. 네. 이게 십팔 세기 후반에 살았던 사람의 네.